제103회 어린이날을 맞아 광주 지역 곳곳에서 다양한 행사가 펼쳐집니다. 오는 3일 시청 잔디광장에서 개최 예정인 어린이날 행사는 오전 9시 30분부터 오후 1시까지 서커스, 마술쇼 등 문화공연과 보물찾기, 대형 에어바운스 등 체험 행사가 진행됩니다. 또 어린이날 당일에는 5월 어린이 가족 한마당이 광주 역사민속박물관 야외광장 일원에서 열리고 오후 1시부터 5시까지 민속놀이, 무형문화유산 만들기 등을 비롯해 풍선쇼 등 다채로운 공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무등, 산수, 사직도서관에서는 어린이날 연휴를 시작으로 5월 한 달간 어린이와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체험, 공연, 전시 등 풍성한 문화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광주시가 오는 9월 예정된 세계 양궁 선수권 대회에 함께할 시민 서포터즈를 모집합니다. 시민 서포터즈는 선수 등장 시 박수, 격발 시 침묵 등 국제 기준에 맞는 성숙한 양궁 응원 문화를 확산하고 선수단 환영 환송 등으로 대회 열기를 고조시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모집 인원은 일반 시민 3,020명, 대학생 240명, 통역 가능한 시민 30명 등 총 3,290명으로 대회 기간 일일 3시간씩 활동하면서 자원봉사 시간을 인정받고 소정의 실비와 응원용품도 지원받게 됩니다.
광주 2025 세계 양궁 선수권 대회는 광주가 세계와 소통하는 국제 무대인 만큼 광주 시민이 직접 참여해 세계를 응원한다는 취지로 운영되는 시민 서포터즈에 많은 지원 바라겠습니다.
신청은 오는 5월 23일까지 시청, 구청, 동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거나 시와 자치구 누리집에서 가능합니다. 광주시가 5.18 민주화운동 45주년을 맞아 5.18 당시 부상자 치료 등이 이어졌던 옛 광주 적십자병원을 한시적으로 개방합니다. 운영 시간은 오는 5월 3일부터 31일까지 매일 오전 10시에서 오후 5시로 응급실과 1층 복도, 중앙현관, 뒷마당 등이 개방됩니다. 오후 1시 30분 이후에는 5월 해설사가 상주하며 무료 해설을 제공하고 같은 기간 진행되는 개방기념 전시회에서는 치료 및 헌혈 모습, 관계자 증언 등이 담긴 사진 및 영상을 만날 수 있습니다. 광주시는 특히 올해를 광주 방문해로 선포한 만큼 5.18 사적지면서 한강 작가 소설 소년이 온다 배경지 중 하나인 옛 광주 적십자병원의 역사성을 알리고 특화 관광상품인 소년의 길과 연계해 홍보할 예정입니다. 광주시가 차도와 보도가 분리되지 않은 협소한 도로에서 차보다 사람이 먼저 통행하도록 하는 보행자 우선 도로를 확대합니다.
광주시는 행정안전부 주관 보행자 우선도로 특별교부세 지원 사업에 선정돼 국비 2억 3천만 원을 확보함에 따라 전남대 상대 뒷길과 봉선시장 일대를 보행자 우선도로로 조성합니다. 해당 지점은 도로 포장이 개선되고 속도 저감시설 및 안전표지가 설치되며 이를 통해 보도 조성이 어려운 주택가, 상가 등 이면도로의 열악한 보행 환경이 개선돼 교통사고 위험이 감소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편 광주시는 지난해 1913 송정역 시장 핵심 통로를 보행자 우선도로로 조성한 바 있습니다. 이번 사업으로 보행자가 마음 놓고 걸을 수 있는 대자보도시 전환에 조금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